아빠, 여기 10시 전에는 캡슐 비워야 된다. 여기 청소 때문에 10시 전에는 나가야 돼.
근데 아빠 지금 7시부터 앙병열로 가버렸어.
응. 위에 있는 거 아니야? 락커에?
락커하고 샤워실하고 다 찾아봤어.
내 락커에 있는 거 아니야? 어제 로션 바르고.
거기 안 보여.
아, 맞네. 내 락커에 있겠네. 빨리 빨리 올라가자.
나 지금 아침 7시부터 일어나고
7층으로 와. 씻게 우리. 아휴. 아, 너무 부었네. 아우. 얼굴이 말이 안 돼. 아우. 약술 먹고. 아. 여기 안에 있을 것 같아. 여기 있네. 아유, 정말.
야, 나 진짜
와, 진짜 좋은데? 배가 안 고프다 이거지? 바다의 신을 기리는 신사래. 그래서 옛날에 뭐 항해할 때 안전을 기원하는 그런 신사라는데. <clears throat> 어제 너무 먹고 잤나? 얼굴이 막 땡땡해 지금. 와, 여긴가 본데? 아이, 아저씨 왜 안 오나 했는데 또 사진 찍고 있네. 뭘 찍어! 일로 와. 여기 뭐 운세 뽑기 이런 것도 있는 것 같다. 우리나라 절처럼 조용히 조용히 돼 있네. 이건 뭐지? 무슨,
이거는 이제 여기다가 이름 써갖고 돈 내고, 돈 내고.
아, 기원하는 건가?
여기가 무슨 신사지 뭐 이거 아니면
아니, 스미요시 신사라고 내가 설명해줬잖아. 아빠 한 5번 설명해줘야 되네.
꼬지.
아빠 저기 뭐 신기한 거 있다. 오미쿠지. 오미쿠지 데스네. 아, 여기, 아, 이게 오미쿠지구나. 여기 100엔을 넣고 이걸 하나 뽑아서 운세를 보는 것 같은데?
100엔을 내라고?
2,000원. 아빠는 여기 넣어, 난 여기. 괜히 신경 쓰이는 거 알지?
야, 한 주먹 집어가면 어떡해?
한 주먹을 왜 집어가?
어?
야, 이거 솔직히 100엔도 안 넣어도 되는데 우리 양심껏 넣은 거잖아. 이게 별거 아닌 것 같아도 괜히 한번 신경 쓰여. 저기다가 걸어놓는 건가 봐.
뭘 걸어놔?
일단 그거 찍어봐, 일단. 아빠 멀티가 안 돼가지고. 이야.
근데 이거는 그런 것 같아. 남산에서 그걸 자물쇠 걸어놓는 느낌인데?
우리 이 절에 가면은 기와장에다 돈 내고 기원해 갖고 쓰고 오, 전부 뭐야?
알아. 와, 이 사람 봐. 아, 이게 그 인터넷에서 말한 스모 선수 동상 있다 했거든? 이건가 보다. 밤에 보면 진짜 무섭겠다. 눈은 금색이네. 저 누가 만졌나? 손을, 아, 맞네. 여기에 내 인터넷에서 봤는데, 여기 얘를 손을 터치하면 뭔가 힘을 받는 그런 미신.
응. 거기를 이슈를 시키려면은 얘기를 만들어내는 거야.
제주도 돌하르방처럼?
그렇지.
근데 저기 터치하면 안 된다고 하네.
와우. 내 손보다 엄청 크네.
<laughs> 그니까.
와우.
아, 양손 다 터치할 거야? 하이파이브 제대로 하네?
응.
아, <laughs> 얼굴을 클로즈업하네.
눈이 엄청 불어.
어때? 기운 좀 받아? 힘 좀 나?
기운이
얼굴이 좀 좋아졌는데?
넘쳐나는 것 같아.
아, 양손 이렇게 하고 싶은데 이게 안 되네. 여기 근데 이쁘다 이렇게. 아니, 하늘이랑 같이 찍어봐. 아니, 아빠 셀카봉 사실 없어도 될 것 같아.
아니야.
있어야 돼? 아, 저기 물 먹는 거 있네. 이 국룰이지. 이 약수 국룰이지. 일단 신사는 다 본 거 같고, 여기 근처에 그게 있는데 찻집 체험을 할 수 있대요. 차, 뭐 말차 이런 거를 끓여줘가지고 찻집 체험할 수 있는 데가 있다 해서. 아, 여기 오늘 쉬네. 아, 꼭이래. 또 오늘 휴무야 하필. 오늘은 다른 곳 가야겠네. 여기 들렸다가 차 체험하고, 그다음에 라라포트라고 이게 뭐 건담 피규어 엄청 큰 거 있고 해가지고 거기 갈라 했는데, 일단 일본식 정원인 라쿠스이엔 여기는 내일 가야 될 것 같고, 일단 라라포트 먼저 가야겠다 오늘. 원래 여기가 입구네.
어.
<laughs> 이렇게 거의 오늘 컨셉이 기자래요, 기자. 여기에 입구에 설명이 있었네. 전국에 약 2004? 와. 항해 안전 선박수호. 아까 네이버에서 본 게 맞네.
더 해보게? 먹게?
응. 이거 먹어도 되는
요즘 먹어도 되나? 왜 이렇게 웃으면서 해? <laughs> 맛 어때? <laughs> 그만 사진 그만 찍어 이제.
일로 일로 서봐.
사진 나보다 많이 찍어. <laughs> 힘들어 이제. 사진 나보다 많이 찍는 어른 처음이야 나. 비둘기가 와도 사진 찍는 열정. 아니 아빠도 서봐, 내가 찍어줄게. 아이폰의 위대함을 보여줄게 아빠. 일단 우리 거기 갈 거야 이제.
이게
차 체험할 수 있는 일본 정원이 있었는데 그게 오늘 휴무야. 그건 여기 숙소 가까우니까 내 말 듣고 있는 거야? 숙소랑 가까우니까 거기는 내일 와도 될 것 같고, 지금은 그러니까 라라포트라는 데가 있어. 거기는 엄청 저 건물만한 건담 피규어가 서 있어. 그쪽 구경.
피규어?
저 어디 간다고 우리?
건담 피규어 있는데
그 이름이 뭐라고?
라라포트?
어 맞아 맞아. 내가 잘 듣고 있어. 진짜 못 파는 데인데 사람이 이렇게 많이 웨이팅이 엄청 많지?
음료.
아, 우동집이다. 에비스야 우동. 이런 우동집이구나. 근데 다 줄 선 사람 다 한국인이네. 여기를 뭐 한 10분을 찍었네 사진을 아빠.
지금 어디 가는 거야? 저건 뭐죠?
지금 라라포트 가는 거네. 멀리 가도 괜찮다며.
뭐 몰라 가. 여행 아니야 우리 여행.
그치, 좀 돌아다녀야지.
그.
일단 음료를 좀 사고. 봐봐.
응.
편의점인데도 충전기가 이렇게 있네. 충전할 수가 있네. 진짜로 나보다 사진 많이 찍는 어른 진짜 처음이야. 진심이야. 시에서 타야 되는데. 아, 저 아저씨 또 찍으러 간다. 기차 어디서 들어오지? 마치 슬램덩크 그건데. 뜨거운 코트를 가르며 이마스. 아빠 내려야 돼.
지금?
어.
아니 이제 얘기를 해야지 뭐.
나도 이제 알았어.
아까 참.
하카타 이렇게 가라.
뭐 10,000원짜리잖아.
아니야. 1,000원 있어.
1,000원짜리.
아니 1,000원 내라고 1,000원 줬더니. 아, 히토리.
아.
보카 파스모 데스.
너무 아끼도 그래마.
아리가토 와, 여기는 이 길이 이쁘다. 동네가. 뭔가 여기 냄새가 시골 할머니 댁 들어가는 <laughs> 냄새야.
이거 그냥 걸어가면 돼. 앞에 뭐. 왜 저기 있어? 왜 안 와? 빨리 와! 아니 여기 찍을 거 봐. <laughs> 엄청 찍네. 와, 용량 한 50기가 챙겨왔어? 지금 가도 되는 거잖아.
라라포트 뭐 하는 거야?
아, 저기 그냥 프라자 같은 데야? 와, 여기 기차길 예쁘다. 기차 온다. 기차 온다. 아빠 좀 뒤로 와! 와. 여기가 뭔가 그 느낌이 파주 아울렛 느낌이다.
무인 식품도 있네.
무인식품이 아니라 저 무인양품이야. 저거 옷가게야.
응. 양자구나.
<laughs>
라라랜드? 라라.
라라랜드는 영화야. 이걸 봐야 돼요. 난 이걸 보고 싶거든. 이거 잔디밭에 앉아가지고 대학 캠퍼스인데?
아, 거기서 이거 하나 찍어줄게.
와, 아니 앞에 가서 찍어야지.
아니, 여기서 전체적으로 다 해야지.
아니 앞에 건담 앞면이 있다니까.
일로 와봐, 거기서. 앞에 가서도 찍고.
그만 찍어.
어?
그만 찍어 이제.
아니야.
빨리 와.
엄마 이거 배터리도 없네.
뭐 건담 뒷공문이랑 뭘 찍는 거야? 빨리 와. 건담 뒷모습이랑 찍어주겠대요? 또 찍고 있어. <laughs> 아니 파주 아울렛 뒤편을 왜 찍냐고. 아니 건담 뒷공문이 또 왜 찍고 셀카 왜 찍고 있어? 건담 뒷공문이랑. 이해가 안 되네 이 아저씨는. <laughs> 아저씨 건담 엉덩이랑 왜 찍으세요 셀카를. 와, 이게 카메라에 안 담기는데 와 진짜 크다. 와, 체감 이거 몇 층이 되려나? 진짜 일본 대단하다. 이런 거 하나하나. 와, 와 이거 안 담기네 이 크기가. 다 나오나? 전체적으로?
저기 발 뒤꿈치 니키야. <laughs>
됐어. 여기 뭐 하는 건가 본데? 10시, 11시, 1시. 건담 부팅. 벽면 영상 있음. 아빠 이거 1시에 얘 뭐 소리 나고 움직이나 봐.
동시에?
하나 봐. 오.
완전 잠깐 움직였네. 진짜 아빠 말도 움직이긴 움직였다. 가자 이제 밥 먹어. 가자 이제 좀 2000장 찍었으니까 빨리 가자. 사진 좀 그만 찍어 이제. 이게 실제 만화에 나오는 건담 크기래. 이렇게 두고 있어? 그럼 이제 밥 좀 먹으러 가자 이제.
이마트네.
<laughs> 아빠 텐동 먹어봤어? 텐동?
홍동?
어, 텐동이라고 알아?
그게 저기 뭐야, 베트남 음식 아니야?
베트남 일본 음식이 일본 음식인데. すいません。これはどこにありますか？
3階にあります。
あ、3階。あ、
一番近いのは、ずっとまっすぐ行ったら、エスカレーターがあるので、それを3階に上がったらすぐ隣にあります。
はい。はい。あ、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거기 가면 뭔데?
텐동.
아니, 야.
이제 밥 좀 먹자. 사진 그만 찍고.
뭐 나도 먹어야지.
그래 그래 그래. 그리고
先生、お客様お待たせしました。
はい。
どうぞ。は
野菜上天丼2個お願いします。
い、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はい。
味噌スープ出ますか？
味噌スープ、つけられますよ。
はいはい。
これ、味噌スープセットと。
あ、味噌スープセットで2個お願いします。
2個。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
はい。味噌スープセット野菜天丼 2개。
す。いいですね。
あ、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9 番では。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먹어봅시다.
하늘이 새파란 게 거기다가 이 배경이 하늘이 새파란 구름 한 점 없잖아.
그거 아까 200장 찍었잖아.
200장 정도는 안 될걸? 198장? 마지막으로.
아니, 건담 왜 이렇게 좋아해?
아니, 좋아하는 게 아니라 찍을 게 없잖아. 아, 이거 커피도 있네.
아빠 목말라?
아니, 이제 목이 마르니까 커피는 이제 심심하니까 한 잔 때려주려고.
때려줄 거야? 꽃을 또 좋아해? 헤헤헤 이러네. 소녀 감성 있는 아저씨네. 저 짱구는 못 말려에서 나오는 그 유치원 그림이네.
저
이 짱구는 못 말려에서 나 이렇게 생긴 유치원 봤는데 그림체로 유치원이 있어. 아, 우리 너무 애기들 도찰하는 아저씨 두 명 같아. 빨리 가자. 저게 뭔데 저렇게 커? 무슨 몰이야? 커머셜몰 하카타. 뚠뚠뚠뚠뚠뚠. 뭐 사게 뭘 이렇게 봐?
커피.
와, 이거 진짜 살 엄청 찌겠다. 아빠 이거 한번 껴봐봐. 어떻게 보이나? 이게 물안경처럼 돼 있다. 그니까 김 서릴 틈이 없지. 김 안 서릴 것 같아?
아니, 안 맞아.
<laughs> 여기 피아노가 있어.
우린
안녕.
이런 거 있냐고 물어봐봐.
빨리 자신감 있게 물어봐봐.
이마스카?
도코니 아니마스. <laughs>
이마스카? 하풍.
네, 시원해 보이는데? 포카리 본고장에서 포카리 먹을래?
여기가 본고장이야?
포카리 일본 거야.
그건 안 먹어.
<laughs> 아니, 우리 나가서 자판기에서 뽑아 먹어보자.
과실이야, 과실. 시원해야 돼.
자판기 시원하지? 그럼 자판기가 미지근하겠어?
이것도 맛있겠네. 이게 얼음처럼 시원할까?
얼음은 없고 이것도 다 시원해. 그래서 포카리 나눠 먹으면 되지. 아빠 저거 다 못 먹어 내가.
아니, 다 거의 먹을 건데.
거의 먹어 그래도. 시원하다 시원해.
아하, 이거 별론데?
머리 띵하다고 하지 마. 아이고, 입 대고 그냥 꿀꺽꿀꺽 먹어버려.
에이.
<laughs> 왜 음료수를 잘 못 먹어? 아니, 이게 안 시원하다고?
뭐 그냥 그런 대로.
벚꽃이다. 벚꽃 벌써 폈다 일본. 와, 벚꽃 맞겠지? 벚꽃 맞지?
사쿠라.
나 여기 좀 앉아있어야겠어. 지쳤어. 큰일 났다. 아빠 사진 스팟 와버렸다.
응?
<laughs> 아니야, 찍어.
응?
난 지쳐서 지금 못 걷겠는데 2, 30분 또 찍겠어?
왜 못 걸어?
좀 쉬어.
지쳐서?
좀 쉬어. 야쿠 센스. 야쿠 센스? 유메가? 가마테 쿠다사이. 저 꼬마애랑 얘기 좀 하다 올까?
이거 명자.
저 꿈이 야구선수인 꼬마애랑 대화 좀 할라 했는데 가네. 인터뷰 할까? 귀엽네. 닌텐도 하러 왔네, 닌텐도. 닌텐도 스루? 게임? 시나이? 게임 시나이?
やりたい。
<laughs> どんなゲームをしますか？
スマブラ。
スマブラ、ポケモン？
ポケモンと、なんか、キャラクター。
キャラクター？
キャラクター。
キャラクターは何ですか？
キャラクターは、ポケモンとか、アニメ。
うん。エニメたちが喧嘩？
喧嘩っていうか、バトル。
あー、見せてください。
あー、やばい。あ、死んだ。
あ<laughs> あー、カズヤはわかりますよ。
あー、負けた。カズヤが強い。
カズヤ一番強い。
一番かもしれない。
うん。カズヤ強いですけど、なんで、ピッチで喧嘩するの？
あ、ピッチ。うん。わからない。相手が選んだから。キャラ。
<laughs> 面白そうね。
あ、やりますか？
ああ、大丈夫、大丈夫。
あ、大丈夫ですか？
方法わからないから。
あ、許せない。倒す。
許せない。
許せない。あ、勝った。
勝った。はい。
いえ。
いや<laughs> あ、家に帰れますか？
Goodbye. バイバイ。あ、帰らないけど、ここにいる。
はい。あ、ここにいる？
あ、はい。
少し話するか。
やるますか？
はい、あなたと話がしたいから。
あ。
うん。名前は何ですか？
宮崎修太。
宮崎シュタ。
修太。修太。
シュタくん。
はい。
シュタちゃんか、ちゃんがいいか。
わからないです。
くんがいいでしょ。
うん、まあ。
かっこいい感じじゃん。 <laughs> 何歳？
9、9、9。
9？小学生？
小学生。
ああ、9か。小学生から野球するか。
やってる。
うわー。何歳から野球します？
3ぐらいからやってた。
3？
3。
本当？
うん。からもう野球が好きで。
大谷みたい野球選手がしたい？大谷が一番好き？
好き。
家近い？
家遠い。
遠い？
うん。
なんでここに来ますか？
遊ぶのが楽しいから。
あ、本当？公園が？
公園が楽しい。
あ、公園が楽しい。あ、いつでも静かここが。
うん、いつでも静かだ。
ああ、なんで友達と一緒に遊ぶじゃない？
友達ね、僕が来るのが早い。
ああ、はいはい。
早すぎて、友達がまだ来てない。
ああ、まだ来てないか。これ福岡人でしょ？福岡一番有名食べ物は何ですか？
福岡。
あなたが考えて。
明太子。
明太子、もつ鍋は？
うん。もち鍋は、長崎とか。
長崎が、本当？
長崎がもつ鍋。確か、も
ああ、そうか。그럼あなたが考えて、美味しい食べ物は？
寿司。
寿司。 <laughs> やっぱりね。
うん、寿司が美味しい。
なるほどね。
うん。
韓国興味ある？
野球。
野球とか、韓国人とか。
あ、韓国人、興味ある。
あ、本当？
お父さんが韓国人。
本当？
本当。
お父さんが韓国人？
韓国人。
ママは日本人。
ママは日本人。
ああ、そっか。
韓国のり美味しい。キムチも美味しい。
キムチ食べたことある？
うん、キムチ美味しいです。食べたことある。美味しい。
辛い、辛くない？
辛いけど美味しい。
はい。いやー、韓国ラーメンは食べたことある？
美味しい。韓国のラーメン、いや、行ったことない。
本当？
うん、でも、夏休み、休み時間に韓国旅行次行く予定。
うん。ええ。韓国行く？
韓国に行く。
だからお父さんが韓国人でしょ？
うん。
韓国語わかる？
うーん、あと、
最近覚えてる。
あ、ちょっと、안녕하세요。
<laughs> お、挨拶。
あと、맛있어요。
맛있어요。
あと、なんだっけ、覚えてない。
あー、覚えてない。忘れた。
맛있어요幸せです。
맛있어요幸せですじゃないよ。맛있어요 美味しいですね。
あ、美味しい。
はいはいはい。
あ、そうなの？
幸せは행복해요ですね。
행복해요。
うん。野球でしょ？日本語で。野球です。韓国語も。似てるでしょ？韓国語も野球です。
あ、似てる。
似てるでしょ？無理があるじゃん。無理も無理。無料も無料。
あ、一緒？
漢字が同じからね。不思議でしょ？
不思議。
韓国初めてでしょ？夏休みで。
行く、初めて行く。
どんなことがしたい？
韓国海苔を食べ尽くしたい。
料理？
海苔。
유튜브見る？
YouTube？
うん、YouTube 見る？僕 YouTuber ですね。
YouTuber？
はい、YouTuber ですね。YouTuber と歌手ですよ。
え、なんていう名前 YouTuber？
あ、名前 ?YouTube とか韓国 K-POP 歌手ですよ。
チャンネル登録え、嘘でしょ？
本当？ <laughs> 嘘じゃないよ。あー、出ないか。
じゃない？
ですね。
写真だけ撮ってもらってもいいですか？写真だけ。
あ、写真、あー、もちろんですよ。これ QR コードをスキャンしてください。
本物？すごい。
ね、本物ですよ。嘘つきじゃないよ。
あ、よかった。
僕顔がかっこいいじゃん。
かっこいい。
ねえ、でしょ？
うん。で、あー、すごい。
歌手ですよ。
え、すごい。うえ、すごい。あ、登録します、登録します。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これお土産ですよ。
え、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やった、やった。ここに入れときますね。
ああ、本当？
すごっ。
すごいですか？
すごっ。
ああ。
え、めっちゃすごい。え、綺麗。すげえ。
僕顔が同じじゃん。僕でしょ？
あ、本当や。
ねえ、本当です。本物ですよ。
すごい。え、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はい、僕がもっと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僕忘れないでください。
あ、絶対に忘れません。
あ、
絶対に忘れません。二度と忘れない。
握手。はい。僕今話すことを僕 YouTube でアップしてもいいですか？
あ、どうぞ。
はい。僕 YouTube であなたが出ますよ。
で、え？
<laughs>
待って、嬉しい、嬉しい。
嬉しいですか？
嬉しいです。
大丈夫？いい時間でした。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はい、僕がもっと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はい、じゃあね、さよなら。じゃあね。
はい、忘れません。
<laughs> 忘れないでよ。
絶対に忘れない。これ絶対取ってく安心。もう誰にも渡さない。絶対に。
いいですか？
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はい、僕。はい、忘れないで。
はい、忘れません。
さよなら。
さよな
ら。はい。ありがとう。運転気をつけてね。
I love you.
아, I love you too. 아, 사인?
うん。
이야, 恥ずかしいね。ペンがあるか。
あ、わかんない。ここに書いてもらえば嬉しい。
ここに、あー、おかしいけど。
はい。あ、大丈夫です。
大丈夫か。
はい。
お父さんに見せてくださいよ。
はい、絶対見せます。
はいはいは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
夢野球選手になってください。
はい。できれば帽子にもサイン書いてもらえば嬉しい。
帽子も？
帽子も頼みます。
あ、大丈夫か。
あ。え、すごい。
いやー、シュータです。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laughs> はいはい。
これかぶ忘れます。
僕があなたのおかげで幸せですね。
ありがとう。
<laughs>
え、サインもらった、やった。嬉しい。韓国旅行で行って、もしも会えたら会いましょう。
ああ、はいはい。でも僕がシュータに連絡したいけど、ああ、あと時間があれば会いましょう。
会います。
運命ですね、僕たちが会える。運命ですね。
Thank you.
いつか会いましょう。
はい。
うん。僕たちは運命だからね。
失礼します。
うん、気をつけて。 <laughs>
보면 벌써 귀엽게 생겼네.
아, 저 친구가 아빠가 한국 사람이고 엄마가 일본 사람이래.
그래?
그래서 다 여름방학 때 한국에 간대. 깜짝 놀랐어, 나도. 지금 한 15,000보 정도를 걷고 둘 다 지쳐가지고 숙소에 왔습니다. 한 2시간 정도 쉬고 다시 나가려고 호텔 왔고.
우리 숙소는 하카타역 앞에 편의점 세븐칠레븐 요거를 딱 하면
세븐 칠레븐은 뭐야?
풀 아니야.
세븐 칠레븐? 옛날에 이름 그거였잖아. 뭐 LG25시 이런 거 알지? 기억나지?
GS?
지금 GS인데 옛날에 LG25시였잖아. 기억나? 여기 지하에 괜찮은 데가 있는데. 왜?
담아.
뭘 또 담어? 아니, 먹고 나와서 담어. 가게 끝날 수도 있어. 밥 먹으러 나온 김에 아, 여기 가보자 그럼.
나는 아무튼 처음이기 때문에
아빠 그 규동 안 먹어봤다 했지?
아무것도 안 먹어봤지.
아, 그치.
지금 처음이고.
그냥 기호에 맞게 내가 시켜볼게. 와, 엄청 빨리 나왔네. 뭐야, 거의 시키자마자 나왔어. 맥주도 안 따라왔는데 두 잔이 나올 것인지. 두 잔 나온다. 짠. 이렇게 나오고, 요거 옛날에 학교에서 쓰던 그 케찹이네. 이렇게 짜는 것 같아요. 이거 오, 여기는 유명해요. 일본 김밥 천국이라고 좀 불리는 곳이고, 여기가 오래하고 싸고 맛있어요.
오랜만에 먹지 아빠 맥주. 아니 아빠는 과자랑 아이스크림을 되게 좋아한다.
좋아하는 게 아니지.
좋아하는 거야 이제.
과자는 내가 이제 먹고.
아니 과자랑 아이스크림 이 정도 사면 좋아하는 거야.
왜 이 정도가 뭐야?
그러니까 아니 안 좋아하면 왜 먹는 거야?
아이스크림. 응, 좋아.
아 잔뜩 사들고 또 밤마다 이거 편의점 돼지 파티를 하네. 먼저 먹고 쉴게.
너 아이스크림 한번 먹어봐. 시원하게 맛있어.
이런 건 또 식성이 달라.
너는 술 먹기 위해서 이거 사온 거 아니야.
아니야, 이걸 먹기 위해서 술 먹는 거야.
응?
아빠 그러니까 배탈 나지.
아빠는 배탈 한 번도 나본 적이 없어.
저번에 배탈 났다며.
언제?
아이스크림 먹고 아이스크림 왕창 먹고 배탈 났다며.
응? 옛날에?
뭐 옛날이야.
응?
얼마 전에 매일매일 아이스크림 2개씩 먹어가지고 배탈 나가지고 아 죽을 뻔했다 했잖아. 근데 배탈 났다 했잖아.
옛날에. 그러니까 옛날에. 그게 이제 뭐냐면 배탈이 아니라 장염이야.
그게 배탈이야.
그게? <laughs> 장염 걸려갖고 119에 불러서 실려갔다니까.
네, 오늘도 아주 우당탕탕 긴 하루였고요. 오늘은 엄청 걸었던 하루예요. 그래서 내일은 더 걸을 예정이긴 해요. 내일 마지막 날인 김에 더 바짝 여행하고 이것저것 또 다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바이.